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이지케어텍인데, 자, 제가 일단 이전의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지만은 결국 이제 실적이나 재무적으로 뒷받침이 된 종목은 똑같은 무상증자를 한다 하더라도 그렇지 않은 실적이나 재무나 안 좋은 쪽의 종목들보다 수익률 측면에서 확실히 나을 것이다. 그런 마인드를 가지고 가자. 이런 말씀을 드렸지만 지금 현재 그런 모습이 나오고 있죠. 그래서 무엇보다도 제 예상이 맞아떨어져서 여러분들도 기분이 좀 좋으실 것 같아요. 네, 일단 뭐 축하를 드리고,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부터 이후의 상황에서는 과연 어떤 전략으로 우리가 가져가면 적절한 매매를 할 수 있겠냐, 네, 이 부분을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영상의 끄트머리 부분에서는 지금 뭐 이지케어텍 이후에 이외에 승부를 걸어볼 수 있는 종목도 여러분 하나 해보시는 게 좋습니다. 이것도 말씀을 제가 드릴 거니까 좋은 결과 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지케어텍 말씀드리겠고요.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대단히 감사하고 성원 많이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가장 핫한 구간으로 접어들 가능성도 있죠. 무료 텔레그램 방에서 실시간으로 사인을 제가 드릴 거예요. 꼭 무료 텔레그램 방으로 들어오시는 게 중요합니다. 예, 이지케어텍 입장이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텔방에 초대해서 끝까지 여러분과 함께 갈 겁니다. 문자 꼭 주세요. 네. 자, 여러분 지금 단기 과열 종목 지정 예고건의 공시가 떴는데, 이런 공시는 위협받을 등의 이유도 없습니다. 네, 오히려 단일가 매매되고 나서 시세 더 급등하는 경우도 많고요. 네, 이것이 주가가 급등하는 것을 막을 수는 없다. 네, 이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오히려 단일가 상태, 그러니까 30분마다 거래되는 이 타임을 이용해서 더 크게 올려버리는 경우도 흔합니다. 그 공시는 크게 의식할 건 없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지금 이지케어텍과 비슷하게 시세를 냈던, 무상했던 종목들 제가 일전에 말씀을 드렸죠. 자, 비츠로셀 같은 경우도 최근에 무상을 발표를 하고 날아가고 있습니다. 지금 한 40-50% 올랐죠. 아직 꺾이지 않고 있죠. 그리고 카티스, 네, 이런 종목도 자, 여기까지 이렇게 올랐죠. 그래서 한 더블 이상을 냈었죠. 더블 이상을 냈었어요.
자, 그리고 뭐 기타 뭐 종목들 많습니다. HCT도 좀 올랐고요. 자, 근데 지금은 개별주가 좀 되고 있는 장이죠. 그래서 그 분위기가 이지케어텍에 맞다 이겁니다. 그리고 제약바이오 쪽에 확실한 모멘텀을 갖고 있는 종목들은 시세 계속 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섹터 동향도 나쁘다고 볼 수가 없습니다. 더군다나 실적 동반하고 있고 재무적인 부분 괜찮기 때문에 이 부분이 좋다. 그렇다면은 여기부터 출발한 것이 따버리면 34,000원 권역 되나요? 그죠? 네, 요거는 일단 우리가 최대 목표치로 볼 필요가 있겠고요. 되게 이제 지금 25,000원에서 한 30,000원 사이 근처에서 일정 부분은 차익을 한번 실현해 볼 필요도 있어 보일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급등했다가 또 좀 꺾이면서 권리락 전에 최저 시세 형성했다가 그 다음에 또 권리락 때 반짝했다가 또 밀리고 사이클을 그러니까 몇 번 이용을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권리락 전에 한번 공략할 기회가 나올 수도 있겠고요. 실적이 좋으니까 뭐 다시 권리락 전에 잡아서 무증을 또 받아가지고 나중에 상장되고 차익 실현하는 그런 매매도 생각할 수 있고, 권리락 이후를 공략할 수도 있고, 상황에 따라서 우리가 여러 케이스가 있을 수 있고요. 뭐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은 제가 조정을 해 드릴 거니까 되게 그 개괄적인 건 여러분 다 잘 아셨잖아요. 그러니까 일단 요 전번으로 이지케어텍이라고 문자 주신 분에게는 제가 그 단계별 전략을 말씀을 드리면서 같이 가면은 좀 더 효과적인 전략으로 수익을 배가시킬 수 있습니다. 문자 주시고요. 무료 텔레그램방 들어오셔도 좋아요. 이지케어텍 입장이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텔방에 초대해드려서 끝까지 여러분과 함께 가겠습니다. 구독자 무료 혜택도 드리니까 참고사항 확인하시고요. 그리고 승부주는 우리가 꼭 해야죠. 승부주 요거 제가 지금 말씀드릴 거니까 꼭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이 진짜 승부를 걸어볼 만한 승부주를 하나 말씀을 그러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승부주의 섹터는 여러분 최근에 좀 열 받고 있죠. 제약 바이오 헬스 이쪽 부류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가격대는 10,000원에서 30,000원 사이예요. 그러니까 적절하죠. 너무 높지도 않고 낮지도 않은 가격대고, 시총은 5천에서 1조 5천억 사이로 상당히 시총 규모도 크면서 안정적이죠.
이 시총이 크다는 얘기는요, 주로 메이저들이 들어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는 것이고, 이 부분은 제가 이따가 확인해 드릴 거고요. 투자 기간은 1에서 3개월 정도, 빠르면 1개월 바로 승분할 수 있습니다. 늦어도 3개월, 아니면 더 큰 가격대로 3개월 정도 걸린다는 얘기예요. 목표가 더 높아진다는 얘기죠. 자, 요 종목이 바로 이제 오늘 말씀드릴 승부주입니다. 먼저 차트를 한번 보시면은요. 차트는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예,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주봉 차트상으로 서서히 가속도가 조금씩 붙기 시작하고 있죠. 예, 가속도가 좀 붙기 시작하고 있어요. 예, 이 라인대가 결국은 이제 돌파될 가능성이 높고, 자, 주봉 차트상으로도 이 한 달 정도 전부터 맥기가 슬슬 이제 들어오고 있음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그렇죠? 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우리가 월봉 차트를 한번 볼게요. 네, 월봉 차트는 자, 이런 식이에요. 네, 월봉 차트는 1, 2개월 내 역사적 신고가를 경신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역사적 신고가가 이제 요 라인이에요. 요 라인 곧 돌파하겠죠? 네, 밑바닥에서 양봉으로 두 개가 딱 터져 나왔어요. 물론 이제 우리가 차트만으로 되는 건 아니지만은 차트도 여러분들이 참고하시라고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네. 지금 현재 이런 종목이다. 네, 이걸 이제 말씀을 좀 드렸고요. 네. 자, 그리고 다시 승부주 메모장으로 와서 보면 목표는 제가 더블 정도를 일단 목표 정도로 하고 있어요. 네, 요 정도. 그 더블이 1개월에도 가능할 수가 있겠고 뭐 3개월에도 가능할 수가 있겠죠. 예. 하지만 이거는 목표입니다, 여러분. 네, 목표니까 자세한 거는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릴 거예요, 여러분. 중간중간 수급을 보면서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자, 포인트는 뭐냐면 항암제 있죠. 네, 면역 항암제. 네, 동종 섹터 중에서 글로벌적으로 가장 우수한 평가를 받고 있는 평가가 요즘 나오고 있습니다. 요게 포인트고요. 그리고 이제 주사 말고요. 주사형 말고 SC 제형까지 진출이 됐어요. 그러니까 양방으로 결과가 도출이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특이한 점은 국내 유수의 대기업에 기술 이전 한 건이 있어서 1, 2개월 내 로열티를 전격적으로 수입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지는 타임입니다. 그래서 이게 세 가지가 포인트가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네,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이 파이프라인을 한번 여러분들 좀 보시면은요. 자, 제가 파이프라인을 보여드리면 요겁니다, 여러분. 이거죠? 네, 요렇게 돼요. 그러니까 여기서 제가 그 중점적으로 말씀드리는 부분이 지금 현재 결과치가 바로 나올 게 두 가지예요. 네, 두 가지인데 요 핵심 두 개 결과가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조만간 돌출이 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조만간이라고 하는 것이 빠르면 1개월, 늦어도 3개월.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지금은 놓쳐서는 안 될 타이밍이죠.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파이프라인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자, 그리고 그 다음으로 제가 말씀을 드릴 부분은 우리가 재무적이나 또는 자금적인 면으로 시원찮으면 그거 우리가 위험 부담이 있어서 못해요. 근데 임상에 필요한 풍부한 자금을 보유하고 있고 확실하게 안정적인 재무 상황이 이 종목의 특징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를테면 제가 고건을 좀 캡처해서 말씀을 드리면 이런 형태예요. 그러니까 가장 중심이 되는 부분이, 자, 이거 임상하는 기업이 유동부채 많으면 절대 안 돼요. 근데 유동자산이 유동부채 대비해서 무려 5배에서 8배 수준입니다. 상당히 자금이 많죠. 요거는 금년에 자본 확충이 됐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싫어하시는 주주배정 뭐 증자 막 이런 것들 안 해. CBBW 발행 안 합니다. 그러니까 유리하다는 거죠. 400억 내지 700억대의 알짜 현금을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런 특장점들을 보유하고 있는데 또 한 가지는 주 메이저가 주워 담기 시작하는 단계예요. 주 메이저가 누구예요? 개인들이 리드를 해 나갈 수가 없죠. 네, 외인 기관입니다. 외인 기관인데 그 부분을 제가 보여드리면, 자, 이런 식이에요. 네, 그러니까 초록색이 기관, 이 빨간색이 외인이죠. 쓸어 담기 시작하고 있잖아요. 한 달 정도 조금 안 됐어요. 네, 이제 열을 받기 시작하는 초입 단계라고 보시면 됩니다. 초입 단계예요. 그러니까 이런 거는 수급까지 뒷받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놓쳐서는 안 되죠. 개인은 이렇게 팔고 있지 않습니까? 자, 이런 때가 여러분들이 들어가기에 굉장히 좋은 적기가 된단 말이에요. 네. 이런 특장점을 가지고 있는 것이 바로 이 종목입니다. 네, 요거는요, 여러분들 꼭 놓치지 마시고 대응을 좀 하셨으면 좋겠고, 승부주라고 문자를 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네, 승부주라고 문자 주시면 간단해요. 그럼 제가 종목부터 타임부터 매수 매도 끝까지 매도하실 때까지 계속 제가 케어를 해 드릴 겁니다. 네. 꼭 문자를 주세요. 여러분 승부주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